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탄핵 다큐멘터리 영화 제작의 진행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9월 2일 거짓과 진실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형사재판이 위법 부당하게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기록한 다큐멘터리 영화를 제작한다고 공지하고 제작비 15억 원을 마련하기 위한 국민 모금 운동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후 저는 이러한 사실을 널리 알리기 위해 장호석 소령과 이한샘 씨가 진행하는 이한방송은 국방 전문 유튜브 방송입니다. 그리고 변희재 대표가 진행하는 미디어워치, 그리고 최락 대표, 강원도 출신의 가수 최락 대표가 진행하는 락TV, 그리고 신혜식 씨가 진행하는 신의 한수에 출연하여 탄핵 다큐 영화 제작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1인당 10,000원씩을 후원해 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국민들이 영화 제작에 동참하여 9월 12일자로 후원금이 1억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1인당 평균 10,000원씩을 후원했다고 치면 대한민국 국민 1만 명이 탄핵 다큐 영화 제작에 동참한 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1만 명이 각각 10,000원씩 이 다큐 영화 제작에 동참한 그런 셈입니다. 후원금 액수는 2,000원, 3,000원에서부터 10,000원, 50,000원, 100,000원, 50만원, 100만원, 심지어 500만원을 후원한 분도 계셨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나눠준 재난지원금을 이 탄핵 다큐 영화 제작에 써야 된다고 후원해 주신 분도 계시고, 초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 그러니까 자유파 국민들의 손주들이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2,000원 혹은 3,000원씩 후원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10만 원 이상을 후원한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며 국내뿐 아니라 미국, 캐나다, 중국, 일본에 사는 교포들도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의 후원금을 영화 제작비로 보내주셨습니다. 이번 9월 달에 월급을 받는 대로 후원금을 보내주겠다고 핸드폰으로 알려온 분도 계셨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누구나 어려운 이 시기에 뜨거운 성원으로 화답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저로서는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씀 외에는 드릴 말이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10만원 이상을 후원한 분들 중에서 제가 쓴 세 권의 책, 그러니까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1권하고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2권하고 어둠과 위선의 기록 탄핵백서, 박근혜 탄핵백서, 이 책, 이 세 권의 책을 읽어보지 못한 분들께는 이 책들을 제가 무료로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화 제작에 드는 총 비용은 15억 원입니다. 그러나 제작 기간이 8개월이므로 이 기간 중에 제작비를 만들면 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저는 천천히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제가 가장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은 계약금 5억 원을 마련하는 일입니다. 계약금이 있어야 추석 연휴가 끝난 뒤부터 촬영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큐멘터리 제작팀은 연출가 서너 명에 작가 두세 명, 그리고 촬영 감독, 자료 수집 요원 등 그 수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 비용이 많이 드는 것입니다. 계약금 마련을 위해 저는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께 기쁜 소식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보극장의 헌도 대표가 탄핵 다큐 영화 제작에 동참하기로 하였습니다. 명보극장 헌도 대표가 탄핵 다큐 영화 제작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헌도 대표는 영화 감독 출신의 영화 비즈니스 전문가입니다. 저는 전직 신문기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영상이나 영화 부문은 잘 모릅니다. 특히 비즈니스에 대해서도 제가 잘 모릅니다. 제가 약한 부분을 헌도 대표가 보충해 주기로 약속한 것입니다. 헌도 대표가 누구냐? 시청자 여러분들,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사건 하나를 알고 계실 것입니다. 뭐냐면은 중국 공산당 영화, 즉 6.25 전쟁을 소재로 한 금성대전투라는 중공 영화의 한국 상영을 앞장서서 막은 사람이 바로 헌도 대표입니다. 헌도 대표 때문에 이 금성대전투라는 이 중공 영화는 국내에서 상영이 지금 금지되었습니다.
우파의 보배라고 할 수 있는 헌도 대표가 저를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탄핵 다큐멘터리 영화의 배급, 무슨 말이냐? 이 국내 상영 문제, 이 다큐 영화의 국내 상영 문제와 국제영화제 출품 같은 이 국내외 널리 알리는 일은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헌도 대표의 합류로 제작비 펀딩에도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한 가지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화 제작 후원비를 혹시 제 그 우리은행 계좌로 보내줬을 경우에 그 국세청 조사를 받지 않느냐, 그렇게 우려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후원하는 제작비는 제가 그 현황을 국세청에 통보하고 세금 처리를 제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후원을 했다고 해서, 그리고 후원을 했다는 그 이름이 우리은행 통장 계좌에 찍혀 있다고 해서 불이익을 당할 우려는 조금도 없습니다. 이 점은 분명히 알고 계십시오. 그리고 이 다큐 영화 제작에 후원하신 여러분들은 오히려 대한민국의 법치를 바로 세우는 일에 기여한 애국자로서 역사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기록될 것입니다. 탄핵 다큐 영화 제작과 관련된 움직임은 제가 계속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